네, 우리의 철학 4인 선형사상과 left multiplication이 사실상 같다 라는 명제를 제가 예전에 찍은 적이 있는데 너무 설명을 rough하게 해서 좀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접근은 set만 있는 집합에서 덧셈 그리고 스칼라곱 이 생기는 과정 순으로 얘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이런 덧셈 구조 없이 그냥 어떤 원소가 있는데 이 둘이, 그러니까 원소들만 있는 집합이 있다고 해봅시다. 근데 이 둘의 원소의 수가 같아요. cardinality가 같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둘은 사실상 같은 집합이라고 저희는 이해를 하죠. 왜냐면 이 둘 사이에 그러니까 one-to-one 대응 함수, one-to-one onto 함수인가 존재해서 이들은 그저 이름만 다른 집합일 뿐이니까. 이럴 경우에 V에서 V로 가는 함수 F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 F는 A는 A로 보내고 B는 C로 보내고 C는 B로 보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W도 마찬가지로 같은 함수 G가 존재할 겁니다. 무슨 말이냐? A의 prime에서 A prime, B prime에서 C prime, C prime에서 B로 가는 이런 함수 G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이 사실상 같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F랑 G는 사실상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이 one-to-one onto 함수를 저희가 phi로 표시했을 때 이거는 곧 이름을 바꾼다라는 겁니다. 이름을 바꾼다. 그래서 이름을 바꾸고 G를 취했을 경우 이게 F를 취한 다음에 이름을 바꾼 것과 같다라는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것도 같습니다. 이제 덧셈이란 대수구조를 추가해 볼 겁니다. 스칼라곱도 물론 있는데 예시로 덧셈을 드는 것일 뿐입니다. 벡터 공간이 있고 이와 dimension이 같다면, dimension이 뭐 V의 dimension이 n이라고 할 때 이는 n-dimensional cardinate coordinate랑 저희가 isomorphic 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즉, 이 둘 사이에 one-to-one onto 함수가 존재하고 이들의 원소의 개수도 같기 때문에 요 두 박스는 포개질 겁니다. 이게 전체 원소를 가지고 있는 박스라고 했을 때 이 둘은 정확히 뭐 이런 식으로 포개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2층이라고 이 아래를 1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얘가 2층이고 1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isomorphism을 phi라고 표기하면 얘는 one-to-one 그리고 onto 그리고 대수구 선형성을 얘기하는 건데, 먼저 one-to-one onto를 얘기한다는 것은 요 phi를 하면 이 바로 아래에 있는 원소를 얘기한다는 것이고, 이것은 이름만 다르다는 얘기고, 이 선형성이 얘기하는 바는 대수구조를 유지시킨다고 책에 써 있는데, 이것이 조금 더 기하학적으로 봤을 땐 A랑 B라는 원소가 위층에 있고, 그리고 A, E에 대응되는 원소가 phi로 이름을 바꾸면 A', B'이라고 할 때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대수구조를 유지한다는 게 더해도 겹쳐진다는 뜻입니다. 더해도 겹쳐짐. 무슨 말이냐면 A랑 B를 더해도 V 안에 어떤 원소가 될 것이고, A'랑 B'이랑 더하면 여기 W 안에, 그러니까 FN 안에 어떤 원소가 될 텐데 이 둘이 포개진다. 같은 역할을 차지한다. 이 둘의 이름만 다른 것일 뿐이다. Up to phi 하게 같다. 더해도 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덧셈이라는 게 이 V에서의 덧셈과 이 n-dimensional Euclidean space에서의 덧셈과 다를 텐데 1 prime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각각 다르게 더해도 이 phi라는 좋은 녀석은 여전히 포개지게, 여전히 up to phi하게 같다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럼 여기에 함수를 추가해 봅시다. 마치 저희가 여기에 함수 f랑 g를 넣었던 것처럼 계속 가봅시다. V라는 벡터 공간이 있고 이게 2층입니다. 1층이고 fn이란 벡터 공간이 있고 V라는 벡터 공간이 있고 fn이란 벡터 공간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랬을 때 저희가 여기서 뭐 원소는 그냥 넣어놓겠습니다. 미리 A, B가 있고 이름만 바꾼 A prime, B prime 있고 이름만 바꾼 겁니다. A prime, B prime은. 그리고 여기서 선형함수 L이 있다고 해봅시다. L은 linear. 그러면 둘의 cardinality가 같기 때문에 저희는 F가 존재한 이 L과 같은 F가 유일하게 존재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앞에서 자명하게 저희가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F라는 함수가 L과 사실상 같은데, 즉 up to phi 이름 바꾸는 순서만 조금 조절하면 둘은 사실상 같은 함수인데 L이 linear하기 때문에 F도 linear하다는 주장을 하고 싶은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전 영상에서 너무 건너뛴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은 건데, 이 부분을 설명할 때 이 두 V랑 FN의 cardinality가 단순히 같은 것 외에도 이 V랑 FN이 서로 isomorphism, 즉 대수 구조가 같게 포함되어 있다. 덧셈을 해도 같이 포개져 있다라는 개념이 쓰입니다. 제가 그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이 linear라는 것은 LA 더하기 B가 LA 더하기 LB라는 것을 얘기하고, 여기서의 덧셈은 당연히 V에서의 덧셈인데 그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얘는 V prime이라고 쓰겠습니다. FN에서의 덧셈을 V prime이라는 기호를 쓸 텐데 이름 바꾼 원소도 prime 기호를 붙이기 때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랬을 때 LA 더하기 LB랑 사실상 up to phi하게 같은 게 LA prime 더하기 B prime이다. 그쵸? 왜냐하면 A 더하기 B랑 A prime 더하기 B prime이랑 제가 포개진다고 했죠. 사실상 이름만 다르고 같은 원소기 때문에 A prime 더하기 B prime이 서로 이름만 다르고 phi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그리고 L이 아니라 F를 써야겠죠. 1층이니까. 사실상 같고 LA랑 이 F가 의미하는 바는 이거는 대수구조랑 상관이 없이 FA prime 그리고 FB prime, LA, LB가 있다면 이 둘이 같은 것, LA와 FA prime이 같은 것은 그리고 LB랑 FB prime이 같은 것은 이 F의 존재성, 앞에서 얘기했던 대수구조 상관없이 cardinality만 같으면 이런 성질이 같기 때문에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했을 때 같은 건데 더해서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집합도 up to isomorphic한 phi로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LA랑 LB를 더한 것은 LA의 이름을 바꾼 녀석과 LB의 이름을 바꾼 녀석을 각각 더한 것과 당연히 같습니다. 얘네 둘을 더해서 뭐 여기 왼쪽 요 구석에 있는 원소가 된다고 하면 얘 둘을 더하면 요 구석에 있는 원소가 되고 이들은 up to phi하게 이름만 다른 함수가 될 테니까 그래서 얘는 FA prime 더하기 prime FB prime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L이 선형성을 갖는다는 얘기는 여기에 등호를 보장해 주는 것인데 이 부분은 너무나 자명하기 때문에 여기에 등호도 저희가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F는 선형함수가 되는데 모든 선형함수가 n-dimensional Cartesian coordinate에서 가는 것은 전부 다 LA 꼴로 이런 식으로 left multiplication some for some A로 쓸 수 있고 이것이 우리의 사고 3에 의하면 A는 L의 행렬 표현, 표준기저에 대한 행렬 표현이다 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희는 이 A도 알 수 있고 어쨌든 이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두 함수는 완벽히 같다는 것이고, 예, 완벽히 같다는 것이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이것을 설명한 이유는 나중에 10.3, 4, 10.4, 10.4랑 선대군 10.5에서 inner product space의 isomorphism을 설명하기 위한 것인데 이 모든 isomorphism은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층에서 보고 1층에서 본 것과 3층에서 본 게 포개지면 저희는 isomorphism의 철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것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것은 수학의 어떤 기본적인 논리 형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